기소가 코앞인데도 당당한 이유. 분명히 뭔가 있어.
오랜만에 가족끼리 오붓한 시간은 보냈어.
가족? 이제 와서 무슨.
남은영 말고 봄이 말이야. 부부 사이에 헤어지면 남보다 못하다지만 그래도 부모 자식과는 천륜인데 안 보고 살 수 있겠어?
입금부터 승인, 이체, 출국까지 전부 하루 안에 끝내야 되는 거 알지? 만에 하나 출국 전에 최 회장 아들들이 눈치라도 채면 그냥.
나는 흔적 같은 거 안 남겨. 당신이나 실수 없도록 해.
이거 한번 봐봐. 은행 대출 실행되면 금신물산 법인 계좌로 전액 입금, 황태수 명의로 인수한 페이퍼 컴퍼니 계좌로 전액 이체. 물론 영감님이 승인한 정상적인 자금 이동이 될 거고.
우리는 취리히로 가서 팔백억 찾으면 끝.
인출에 필요한 서류는?
석구가 늦지 않게 준비한다. 걱정 마.
최 회장 큰아들 최우식 지금 대표이사고 최 회장 둘째 아들 부인 이 사람이 본처구나. 아, 요직 차지한 건 전부 최무원 일가인데 회사 돈을 어떻게 빼돌리려는 거지?
해안마을.
그래 맞네. 해안마을이네. 아, 해안마을 일 차 사업금 곧 들어오겠네.
얼만데?
잠깐만.
팔백억.
어? 아, 뭐 이제 뭐 뻑하면 몇백억이야? 이것들이 남의 돈을 아주 씨.
하연주가 지금 이 돈을 다 빼돌린다는 거죠.
최 회장, 어제 나한테 큰아들하고 연락이 안 된다고 그랬어.
아들? 최우식?
최호식도 당한 것 같다. 하연주한테.